안녕하십니까, 컴빛입니다. 천후 테마에 대해 겉핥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천후 관련 카드입니다. 그리고 사용한 덱 레시피입니다. 이제 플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후 테마의 특징은 필드 위에 존재하는 천후 지속 마법 지속 함정에 따라 천후 몬스터에게 추가 몬스터 효과가 부여된다는 것입니다. 천후 지속 마법 효과로 천후 몬스터에게 가해지는 효과를 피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상대 카드만 소모시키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